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타디 첫 번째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저는 먼저 사십일 이 렙이고요. 이 친구는 구십오 렙입니다.
전 구십오 렙입니다. 구십오 렙. 저 겁나 잘해요.
자, 이 <laughs> 이 친구는 떡떡이고 저는 모지떡떡입니다. 얘 유튜버 아니에요.
네, 저 현질했어요.
자, 그러면 파티 받아. 파티 보내.
음, 잠깐만. 야, 그러면 일로 와.
오, 오, 잠깐만.
같이 하려면 일로 와야 돼.
이야. 헛, 헛, 헛.
같이 내가 할게.
어.
됐다. 지호. 야, 근데 우리 물투는 겁나 쉽잖아.
어?
우리 근데 물투는 겁나 쉽지 않아?
녹은? 녹은?
어, 어,
아, 쉽지. 아, 근데 저 몰라.
어.
아, 그럼 저희 오늘 녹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몰락은 저희가 아예 못 깨요. 아까도 해봤는데 못했습니다.
우리 어, 어떤 맵 할까?
어, 딱 보기에는 이 맵이 제일 좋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레디. 이거 하드코어 그 맵이야, 이거. 일단 너, 내가 초방할 거야, 너가 초, 초방할 거야?
너, 너가 초방해.
오케이. 그럼 나 분사기 설치한다.
난 농사만 해야겠다. 하고 있어?
야, 근데 왜 이렇게 조용히 하냐?
아, 아니야? 아,
야, 여기 한번 쭉 들어가 봐. 그럼 비밀 통로가 있어.
그래? 뭐? 야!
<laughs> 아주 재밌다.
뭐야, 이거?
거긴 사실 죽는 데였어. 야, 그러고 우리 그 다음 영상에 하드코어 너 오십 레벨 돼서 할 거지?
응.
근데 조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야, 근데 하드코어.
저희가, 저희가 사십, 지금 제가 사십일 렙인데, 오늘 계속 영상을 올려서 오십 렙까지 되면 하드코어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우리 연속으로 찍으면 되지 않아?
아니야.
자, 나 이거 농사 짓는다, 이제.
응.
야, 근데 자꾸 나 차 소환할 때마다 고양이야, 홈비래.
응. 네가 파켓이니까.
<laughs> 아, 나 진짜 렌고쿠로 변신을 한번 해볼까?
그래.
어? 야, 나 나갔다 다시 들어올게, 튕김.
알았어. 타디가 이번 업데이트로 나갔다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기능이 생겼어요.
아니야, 그거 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있었어.
그러니까 업데이트. 자, 하여튼 친구가 언제 들어올지 저는 모릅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렌고쿠는 만들 수 있어요.
어, 애들 망했다.
왜요? 저 왔습니다. 전 진짜 렌고쿠입니다. 얼굴을 보세요.
망토 있네. 아저씨 죽으셨지 않았어요?
<laughs>
아저씨 죽으셨잖아요.
아, 그러면 다시 바꿔야지. 이 쓸데없는.
야, 나의 험비, 야, 야, 나의 험비가 왔어.
음. 갑자기 잠깐만 보는 거야, 잠깐만.
아니,
근데 진짜 스킨으로 다시 들어올게. 간다, 으.
말리 와! 어디 있어?
아, 왔다. 이거 내 배도진에서도 이거 쓰는 거야, 이거.
알아, 나는 이 스킨만 쓰잖아.
어, 어. 너 그거 바꿨던 게 일월인가? 아니면 이,
한 십이월 이십오일쯤?
아, 그래? 일단 우리 농사도 빨리 지어야 돼.
여러분들, 근데,
응,
음, 뭐냐. 그 특공대가 좋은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저 너무 애매해요.
어. 물틈에도 애매하고 타락에도 조금 애매해.
이제 나의, 이제 나의 이 친구.
근데 모지떡떡이 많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내 험비다.
아, 너, 뭐, 너 민고,
너 험비 어딨어? 보고 있네, 고양이의 험비.
<laughs> 나 이제 크로보스 설치하는데, 근데 크로보스 있잖아.
응.
골든 스킨 아니면 똥인데, 그냥 일단 가져와봤어.
근데 골든 스킨 너무 비싸. 오만 오천 원.
어. 지금 내가 팔천 원이나 있거든?
난 오천 원밖에 없어.
야, 그거 한 일 년 동안 안 쓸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또 타디시를 오랜만에 하니까 아직 팔천 원밖에 안 모였어.
어, 우리 거의 몇 달 만에 하는 거잖아.
어, 내가 이 타디를 시작했을 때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일에 했던 것 같거든? 어, 자꾸 뭐지? 예. 근데 저가 지금 갖고 있는 스킨 저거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이거?
발렌타인 이벤트. 저거 일월에, 저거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출시됐던 발렌타인 이벤트에 저거야.
아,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그 무장 있어, 무장.
어, 어. 근데 여러분, 골든 스킨은 이거 쓰면 그냥 쓰던 거보다 더 좋아져요.
그, 아!
응. 근데 미니건어는 황금 스킨 쓰면 원래 이천 원이었는데 삼천 원이 됩니다. 삼천 원.
What?
골든 스킨은 그게 쓰면 공격력이 높아지거든요.
아, 자꾸. 아우, 아, 근데 자꾸 이거 보스 호날두에 왜 자꾸 스거려.
아, 그러니.
우리 한반도씨 사우디아라비아로 잘 가세요.
<laughs> 근데 저 아까 왜 렌고쿠로 했죠? 죽었는데 이미. 에라이 모르겠다. 근데 이거 너무 웨이브가 안 가는 것 같은데 무지떡떡아?
우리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거.
아니, 아닌데 사십 웨이브를 기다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타디시가 너무 오래 걸려.
야, 근데 서양아, 아, 아, 그래. 무지떡떡아.
응?
근데
응.
몰락에서 우리 삼십오 웨이브에서 막혔잖아. 그 어떤 glitch 때문에.
맞아.
Glitch 겁나 빨라, 근데. 아, 디제이 설치할게.
응.
디제이를 위에다 설치한 거지. 그럼 진짜 진정한 파티.
야, 떡떡아.
앞으로. 어.
디제이보스가 하나 더 있네?
<laughs>
<laughs> 우리 여쯤에다가 이따가 그거 설치해야 돼, 사령관.
응. 근데, 이지택가가, 근데 디제이 있잖아.
응. 응.
그거 원래 버프 못 받은 타워한테도 또 줘야 돼.
그래?
어, 그래서 걷다 설치하면 안 될걸? 야, 이제 애들 녹아버려, 봐봐.
디제이보스 사령,
근데 딱 큰 패턴 네 개밖에 못 설치하는.
얘 뭐야?
우와, 잘 안 죽는데, 이제? 야, 이제 좀 있으면 모지떡떡아 슬로우 보스가 나와.
응. 망했다.
근데 슬로우 보스 괜찮아. 그 다음 판에
우린 세니까.
우리가 겁나 그 이제 슬로우 보스 나왔다.
하지만 너무 약해.
어, 이거 봐봐. 다른 속도가 겁나 빨라.
이제 내 쪽으로 오면 이제 죽어
벌써 팔 렙이야. 나는 벌써 미니보다 삼 레벨이네.
있어?
어, 여기 봐봐. 우린 벌써 삼 레벨이 있어. 음, 레벨 좀 하자.
근데 떡떡아.
근데, 뚜떠가.
응?
근데 몰락은 덱을 잘 짜야지만 돼.
어, 떡떡아 여기 와봐.
어, 왜?
나 방금 여기 슬로우 모션 됐어, 오니까.
어디?
나 아까 슬로우 모션 됐는데 뭐지?
어, 나 이제 벌써 하나는 사 레벨 됐다. 근데 농사를 짓고 미니구나를 설치하는 거구나.
응.
너무 쉬운
응.
<clears throat>
어?
왜?
어. 아, 역시. 어, 탱크 온다, 탱크!
아우. 근데 나 이벤트 스킨 열일곱 개고 너는 다시였나?
근데 너무 세다.
어. 근데 뭐지 떡떡아 그거 알아?
뭐?
나 어제 엑셀 가진 사람과 몰락하지 않고 물, 몰튼으로 깨봤는데 몇 분 걸린 줄 알아?
응. 응. 몇 분?
십 분 걸렸어.
에?
존나 빨리.
엄청 빨리 끝났네.
응. 엑셀이 그렇게 핵이거든.
우린 나중에 또 엑셀을 얻어야지.
응. 우리가 빨리 고수가 돼야지 진정한 고수가 돼.
근데 지금 애들이 여기서도 녹는데 이따가 어 좀만 더 앞으로 오면은 내 미니건으로 본다니까?
네? 아,
우리의 탱크!
와, 티디보스다.
근데도 녹아버린다.
응, 응. 미안, 우린 이길 수 없다는 말이지. 근데 나 원래 이거 등장 스킨 이거 이천이십이 년 그건데, 아니, 근데 이천이십일 년 그건데, 나 그냥 뭐?
너 그거 있지 않아?
회사 같은 거?
그 무슨 어 컴퓨터.
아, 나 그거, 나 그냥 겨울방학이라서 이거 해.
떡떡아,
어,
우리 이거 이길 수 있지?
어. 이거 얼마나 센데, 이거.
보스 나오면은 바로 우리 내 사령관이 할게.
어. 사령관 스킬 그러고, 버프가 더 빨라지고, 재정만도 빨라져. 근데 레인저는 조금 뻥이지 않나? 너가?
응. 어, 이제 좀 막히네.
괜찮아, 어차피. 음, 지금 내가 앞에 업그레이드를 안 해놔서 지금 막히는 거고. 와, 난 춤춰야지.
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하자.
아니, 막,
일로 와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썸 브레이크 댄스.
오케이. 야, 기다려. 언제 시작해?
하나, 둘, 셋. 어, 다시, 다시. 너가 말해, 너가.
<laughs>
떡떡아?
어?
너가 하나 둘 셋 해.
어, 하나, 둘, 셋.
아! 약간 안 맞았는데?
아, 됐다. 근데 똑같은 것 같아. 야, 일단은, 한 일단 빨리 막아.
다시 다시.
나 벌써 다이아 탱크 만들었어.
멋진데?
나올 텐데. 여기 어, 벌써. 나 이만 원이나 있었는데 벌써 다이아 탱크 한 개 돼.
오.
한 개 더 뺄게.
음.
우와, 이거는 벌써 두
애들이 너무 약한데?
그러니까. 근데 이게 돈, 근데 이게 이 사람 인원이 많으면 돈이 잘 안 벌린단 말이야.
맞아.
이게 왜 지나면 그래서 안 돼. 다이아 탱크 이제 올 텐데? 어, 온다!
우와!
다이아 탱크.
고양이의 땡.
<laughs>
야, 떡떡아, 여기 봐봐.
어디?
삼 레벨 미니거너들.
우와. 우와. 나도 이제 업그레이드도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데. 야, 이제 좀 있으면 공장 지는 차례 돼.
그러니까.
너무 아- 약해, 애들이.
이제 좀 있으면 할 수 있을 거야.
너무, 어, 이제 몰튼 보트 좀 있으면 나오거든? 근데 몰튼 파이터도 나오고,
지금
응,
내 미니거너들이 몇 마리인지 알아?
몇 마리?
어, 십사, 나 열다섯 명, 어?
어? 우리 떴다가, 우리 어제 몰튼했는데, 이십, 십 마리 회사를 했었잖아.
응.
근데 삼십 마리 잘 수 있어.
그렇네. 뭐지?
응? 어, 그?
근데 그때도 이겼었잖아.
응. 거기 근데 네 명이어서 딱 뭐, 이 다이아 탱크 두 개씩 나와.
오.
와, 진짜 못 가버리는 거야. 아, 나 이제 농장 비우자.
야, 이제
응.
우리 이제 사령관 내가 할게.
어, 나다.
잠깐만.
알았어. 네. 다 기절했어. 아, 나 인간 갖고 있어. 근데 이미,
아직이야, 아직. 간다. 야, 오!
어부님, 간다. 그래.
가자. 안 돼, 기절.
간다, 가세요. 이요.
나, 내 지금 미니건너들 봐봐.
우와, 이거 잠시만다. 누가 버리고 다이아 캐스트들이 하고 있다. 안 돼.
야, 나 기절해버렸어.
근데 이거 우리 몇 분 걸렸을까? 야, 이거 봐. 목표 때리고 있어.
알아!
나는 뭐, 시네마?
오케이!
밟아버려. 마지막에는, 어?
밟아버려!
그, 우와, 십팔 분.
와!
근데 우린 원래 십육 분이었는데.
이제 몰튼이 너무 쉬워.
어. 야, 그럼 우리 쉬움까지 한번 해볼래?
와, 이제 사십.
나 쉬움 일도 깨본 적이 없거든.
나도.
한번 깨볼래?
그래. 다음화에 계속. 삐.